반갑습니다. 저는 시코드에 근무하는 오재봉입니다. 우리 회사는 세계 최초로 블루투스 기술을 이용하여 무전기 핸즈프리 제품을 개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오늘은 KT 파워텔 신제품인 로저 1과 당사 제품을 연결하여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KT 파워텔 로저 제품은 무전기와 LTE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지금 당사 제품인 Remote speaker microphone은 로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시끄러운 곳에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T 파워텔입니다. 부산 나와주세요. 부산입니다.
부산입니다.
울산 나와주세요.
울산 나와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당사는 로저에 적합한 유선 이어폰도 같이 개발해 두고 있습니다. 소리가 아주 크고 선명하게 밖으로 마이크 성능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